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행복한 내일을 준비하는 행복가이드 향동써니입니다. 자, 오늘은 매매가 이십팔억짜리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대지가 팔십칠 평입니다. 향동에서 이 정도의 대지 평수를 보기는 쉽진 않아요. 어, 총 다섯 가구 들어가 있고요. 사 층 주인 세대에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건물의 가장 자랑스러운 조건, 남향에 막힘없는 공원뷰가 보입니다. 중심상가와 근린상가, 어, 상권의 위치가 굉장히 가깝게 있어서 편의시설 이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. 향동지구역과는 걸어서 일 분 정도 될 거예요. 자, 써니부동산 프랜카드 정말 눈에 확 띄죠? 향동 어디를 가나 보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상가를 보실게요. 삼면에 유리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시죠? 넓어서 어떤 업종이 들어오셔도, 어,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영업 활동 하실 수 있고요. 자, 우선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상가주택의 메인 주인 세대입니다. 자, 맨 처음에 보이는 게 거실의 전면 뷰입니다. 산 보이고 공원 보이고 그리고 주변에 같이 어우러져 있는 상가주택 단지가 <laughs> 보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올라가서 봤는데 너무 매력적입니다. 거실 옆으로 자그마하고 아담한 테라스를 만들어 주셨어요. 여기에, 어, 동그란 원탁 갖다 놓고 와인 한 잔 아니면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바깥 풍경을 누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설레요. <laughs> 자, 양쪽에 창이 있어서 정말 채광 좋고요. 또 시원할 겁니다. 깔끔한 욕실 그리고 깔끔한 주방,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어요. 음, 활용도 굉장히 높을 겁니다. 각 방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아우, 창이 한 두 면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느 방에서든지 간에 답답하지 않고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.
저는 이 공간에 올라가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 어, 마치 몰래카메라를 보는 것처럼 짠 하고 뭔가 나타날 것 같아요. 아, 층고 높죠? 웬만한 어른이 서도 두세 뼘 정도 공간이 남아요. 자, 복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. 적당한 사이즈의 이곳에서 바비큐 파티 하시면 어휴, 좀 어디 놀러 가지 않으셔도 그 즐거움 만끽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요, 쓰리룸이던 투룸이던 남향입니다. 그리고 공원뷰, 산뷰가 다 보인다는 거예요. 대지가 넓기 때문에 가능한 구조입니다. 자, 매매가 이십팔억의 건물입니다. 팔십칠 평의 대지 면적, 아주 큰 면적이죠. 어, 여러분에게 좋은 물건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선택하시는 건 여러분의 몫이고요. 빠른 시일 내에 방문해 주세요. 설명 자세하게 다시 해드립니다. 이상 여러분의 행복한 내일을 준비하는 행복가이드 향동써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